인터넷을 통해 귀농한 이후의 삶을 도시인에게 소개하는 이른바 동네 작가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송전탑 관련 글을 올렸다는 이유로 게시물이 작성자 모르게 삭제되고, 자치단체는 비슷한 일이 반복되면 작가 자격을 박탈하겠다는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작가를 선발했다지만 자치단체가 이런 권한도 있는 걸까요? 황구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10년 전 횡성으로 귀농한 이현희 씨. 고향은 남해안이지만 수도권에 사는 자녀들과 왕래가 쉬운 횡성을 택했습니다. 서울 지인들과 소통을 위해 블로그를 운영해왔던 이 씨에게 지난 3월 횡성군에서 동네 작가를 맡아달라는 연락이 왔고 수락했습니다. 청년 농부의 전통 혼례식 현장, 주말에 찾아온 손주들과의 일상, 농기계 대여 서비스를 받는 모습까지 농촌의 일상을 농림축산식품부의 귀농귀촌 종합센터 홈페이지에 소개하는 글을 써왔습니다. 이달 초 요즘 동네의 최대 이슈인 송전선로 관련 글을 올렸는데 갑자기 삭제됐습니다. 동네 작가를 선발하고 원고료도 지급하는 주소지 시군. 이 씨 경우엔 횡성군이 작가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글을 삭제하고 한 발 더 나아가 비슷한 일이 재발하면 동네 작가 자격을 박탈하겠다는 공문도 보내왔습니다.
제가 없는 걸 올렸다든지 아닌 걸 기록했다든지 하면 그건 제가 당연히 책임을 지고 그건 삭제를 시키든지 내려야죠. 야, 이거 동네 작가가 이 정도 표현도 못하나. 저는 지금 입에 자갈을 문 것 같아요.
횡성군은 귀농귀촌 취지에 반하는 정치적인 글인데다 작가 개인이 아닌 반대 대책위 이름으로 글이 올라왔다고 삭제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기 본인 스스로 자기의 행정을 얘기하는 건 좋은데 거기에 행정 뭐 송전탑 반대 대책이 뭐 이렇게 하고 올렸거든요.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이 씨는 귀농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동네에서 벌어지는 일을 알렸을 뿐 정치와는 무관한 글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사안이 어떤 부분에서 정치적이냐를 두고 횡성군과 동네 작가 사이에서 좀처럼 이견을 좁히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동의 없는 게시글 삭제도 논란이지만 중앙정부가 관리하는 홈페이지에서 특정 지자체의 판단만으로 게시글이 삭제되는 시스템도 문제입니다. 2021년부터 전국 동네 작가들의 게시글을 한 곳에서 관리하는 농림부 산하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 이른바 농정원은 게시글과 관련해 아무런 권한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거는 개인 블로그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제 취지가 맞지 않으면은 그렇게 처리가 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귀농한 주민이 미래의 귀농인에게 농촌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알리면 안 되는 것이냐는 지적에 횡성군은 송전선로 같은 현안이라도 대책위가 아닌 작가 본인의 체험담이라면 수용할 수 있다고 뒤늦게 물러섰지만 삭제한 글은 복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